안녕하세요, 통통테크 문필입니다. 가성비 등 이것저것 욕을 많이 먹고 있죠. 오늘 아이패드 십 세대 가지고 왔습니다. 이 영상이 나오는 날이면 아마 한국에서 정식 발매가 됐겠네요. 이 제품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뭐 저도 얘기하자면 한두 가지가 아니겠지만 다른 분들이 많이 하시기도 했고, 저는 좀 긍정적인 부분을 숨은 그림 찾기 하듯 아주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직접 써보니까 나름 괜찮은 부분도 뭐 있기도 하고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는 애플빠가 아닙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심하게 욕하는 분들이 많지만 이 아이패드 누가 뭐래도 살 사람은 다 삽니다. 특히 라이트하게 사용할 학생들이 선호하고 나름 뭐 매니아층도 두텁죠. 게임 잘하고 있는데 누가 옆에서 막 이 망게임 왜 함? 크크크 하면 좀 그렇잖아요. 아이패드가 꼭 필요한 분들을 위해 제가 조금이나마 마음의 위안을 얻으시라고 오늘만큼은 애플에 네이징 당한 듯이 아이패드 장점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선 컬러 실물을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아이패드 십 세대 네 가지 컬러 제품을 모두 가져와서 직접 촬영을 해봤습니다. 사진과 달리 실제 제품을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사뭇 다르더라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색상이 저희가 최대한 실물에 가깝게 촬영한 건데요. 딱 학생들을 겨냥한 듯한 블루, 핑크, 옐로우의 그 화려한 색상과 실버의 모던한 색상이 나왔습니다. 네 가지 색상을 처음 봤을 때 딱 눈에 띄는 거는 옐로우였는데 인기가 많을 것 같은 색상은 블루랑 핑크 같네요. 왜냐면 옐로우는 젊은 사람들이 들기에 좀 부담스럽거든. 좀 쉽게 비유를 하자면 옐로우는 그 저는 황금마티즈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 감독님이 옛날에 비엠더블유 엠쓰리 겨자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핑크는 수박바, 실버는 뭐 다들 잘 아시는 애플의 스테디 컬러색이고, 블루는 그 이전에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블루보다 조금 더 진한 파란색입니다. 어, 옛날 페이스북 로고 색깔 같기도 해요. 그리고 논란의 애플 펜슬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애플이 이걸로 억지 장사를 하려는 게 괘씸해서 욕을 먹는 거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불편할 것 같지는 않아요. 이번에 아이패드 충전 단자는 C타입인데 일 세대 라이트닝 애플 펜슬만 지원하죠. 다시 생각해도 어이가 없지만 충전할 때 그 언젠가 꼭 잃어버릴 것 같은 이 작은 C타입 변환기와 걸리적거리는 기다란 선이 항상 있어야 될 것 같았는데 애플 펜슬 충전을 다른 라이트닝 기기에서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 아이패드에 페어링 할 때만 거추장스럽게 선을 연결해두고 이후 그냥 애플 펜슬 충전할 때는 그냥 아이폰에 꽂아서 충전을 할 생각입니다. 아이패드 사용하신 분들이라면 대부분 아이폰 가지고 계시겠죠? 없다고요? 없으면 뭐 손 들고 다녀야지. 그리고 전면 카메라가 가로 모드 중앙에 생겼습니다. 이전 모델에서는 비대면 수업 들을 때 그 전면 카메라가 사이드에 있어가지고 내가 화면을 보면 다른 사람들과 시선을 못 마주치고, 그렇다고 뭐 카메라를 보자니 내가 화면을 못 보고 애로사항이 많았죠. 이번에 딱 가로 중앙에 있어서 회의나 수업 들을 때 자연스럽게 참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취준생들, 요새는 면접도 비대면으로 진행한다는데 시선 처리에 따라서 사람의 호감이 달라지거든요. 그런 중요한 상황에서 좀 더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거, 카메라가 자동으로 피사체를 따라다니는 센터 스테이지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페이스타임을 키면 제가 이동할 때마다 화면 밖으로 벗어나지 않게 자동으로 따라오는 점이 신기해서 보여줬습니다. 추가로 홈 버튼이 사라지고 터치 아이디가 사이드에 생겼는데 세로로 들었을 때는 불편하지만 가로로 두고 사용할 땐 편하거든요. 이걸 보면 이 아이패드 십 세대는 가로로 사용하도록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학생들을 겨냥해서 나왔다고 했는데 요즘 학생들 무겁게 책 안 들고 다니죠? 이 아이패드 하나만 들고 다니면서 공부합니다. 노트북도 필요 없어요. 무겁게 노트북 뭐하러 들고 다닙니까? 이 가벼운 매직 키보드만 있으면 이 자체가 노트북인데, 공부할 때 유료 앱 굿노트도 좋지만 저는 콜라노트라는 무료 앱을 추천하는데요. 활용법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학교에서 공부했던 실제 강의 자료입니다. 바이러스 학인데 이것까지 말하면 너무 티엠아이고, 피디에프 자체에 이렇게 메모를 하거나 아니면 분할 화면으로 메모장을 따로 틀어가지고 메모, 피디에프 그림만 뭐 따로 이렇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 영어로 된 이 교재 무슨 뜻인지 모르겠죠? 그럴 때 번역 기능을 눌러서 이렇게 번역 범위를 정하면 한국어로 쉽게 번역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기능이 텍스트 캡처인데요. 저는 학교 다닐 때 칠판이나 강의실 티비 자료들 이거 메모하는 거 진짜 진짜 귀찮았거든요. 하루 종일 볼펜 들고 메모하면 손 아프잖아요. 그럴 때 사진을 찍어서 텍스트를 클릭하면 이렇게 복사를 딱 할 수 있습니다. 멀리 있는 텍스트도 확대해서 사진을 찍으면 인식이 돼서 이렇게 그 교수님이 쓴 혹은 뭐 남이 쓴 글씨를 내 메모장에 쏙 훔쳐올 수 있습니다. 사진을 찍고 이렇게 쉽게 누끼를 따서 프로젝트, 과제 만들 때 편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급하게 메모할 일 있으면 오른쪽 하단에서 이렇게 쓱 올려서 되고, 캡처할 일 있으면 왼쪽 하단에서 쓱 올리면 캡처가 됩니다. 간단한 영상 제작할 때도 버벅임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헤비한 영상을 제작한다면 엠 원 칩이 들어간 고성능의 아이패드 프로 라인을 사용해야겠지만 요즘 에스엔에스에 쇼츠 많이 올리잖아요. 라이트한 영상은 아이패드 십 세대로도 편하게 제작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한 이 년만 늦게 졸업했어도 이거 들고 다니면서 편하게 공부했을 텐데 아쉽네요. 그리고 이 아이패드 사면 공부만 할 거 아니죠? 게임도 해야죠. 애플 에이 십사 칩답게 무거운 게임도 잘 돌아가고요. 특히 사운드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로로 눕혔을 때 양 옆에 스피커가 있는데요. 덕분에 전작보다는 서라운드 형식으로 소리가 저를 감싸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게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유튜브 같은 영상 시청할 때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화면, 엘이디와 오백 니트 밝기가 조금 아쉽네요. 추가로 라미네이팅과 반사 방지 코팅은 빠졌습니다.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가격! 이거는 씨도 못 쳐줘요. 진짜 선 세게 넘었습니다. 가격이 저렴했으면 그렇게 욕을 먹지도 않았을 거예요. 제품 기기만 육십칠만 구천 원, 전작은 사십구만 원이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비싸졌을까요? 팀쿡! 환율이 내려가면 아이패드 가격도 다시 내려가겠죠? 아이패드 십 세대 장점들을 말해봤는데 이번 아이패드 사실 분들 뭐 어떻게 마음의 위안을 좀 얻으셨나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애플빠가 아닙니다. 이 제품이 욕을 먹는 이유는 괘씸해서 애플 펜슬 일 세대도 그렇고 그 라미네이팅과 반사방지 코팅 미처리, 뭐 매직 키보드 호환 등등 뭐 너무 말도 안 되는 걸로 장사를 해먹으니까 괘씸하죠. 심지어 너무 비싸져서 차라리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를 사겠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같이 항상 새 제품을 원하는 사람이라면 사겠죠. 제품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애플이 어디까지 선을 넘어야 제품이 안 팔릴까 일종의 뭐 실험? 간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라인업 하나 망한다고 무너질 기업이 아니니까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